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대종을 갖다가 자원을 약탈해갖고 구등급 산채 본영을 만들어 볼 텐데요. 일단 3분을 기다려보죠. 아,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설명 안 해준 게 있는데 여기 용패라는 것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뭐냐, 침략을 하게 되면은 용패를 일정 개수로 얻을 수 있는데요. 그리고 뭐냐, 적의 침략을 방어했어도 용패를 얻습니다. 그리고 여기 영웅월장이 자작 백작이라고 써져 있는데요. 순서는 이렇습니다. 남작, 자작, 백작, 수작, 공작, 대공인데요. 야, 이게 대공을 어떻게 하는지 진짜 용패를 모으기가 이게 참 힘들어요. 아, 그리고 제가 용무를 한 단계 성장을 해보았습니다. 성장하면 뭐가 주는지 0. 아무튼간에 그냥 바로 침략해보죠. <clears throat> 난 무조건 황금 60만 개만 노린다. 마음대로 되진 않는 듯. 좋은 건가? 에라이? 여기다 조금만 해놓고. 이야, 나는 황금 약탈범이다. 야, 여기에도 에이? 됐다! 내친 김에 식량도. 아이코 신기전! 그 무섭단 신기전.
아이고, 신기한테 뼈도 노출이네. 아이쿠, 이런. 도망가야지, 이럴 때는. 그래도 웬만큼의 저는 더럽다는 점. 이제 결전의 시간. 강화! 됐다. <laughs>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